안녕하십니까. 2022년 5월 8일 오전, 오늘은 광명 뉴타운 광명 14구역 푸르지오 포레나 아파트 건설 현장을 보기 위하여 나왔습니다. 이곳은 아파트가 건설되는 후면 쪽에, 여기 이 지역도 광명 뉴타운 11구역 부지이겠습니다만 쪽에서 아파트 건설되는 후면 쪽을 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휴일 오전이라 공사 현장은 휴무일이라 타워크레인 등 공사가 휴무 상태라 조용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푸르지오 포레나 바로 후면에 한진 해모로 아파트, 광명 사거리역 7호선 광명사거리역 인접해 있고 후면에 개봉동 개웅산이 모습에 푸르게 보이고 있습니다. 개웅산 앞에는 국가하천인 목감천이 흐르고 있고 그 앞으로 이제 광명 뉴타운, 광명 1, 2구역, 광명 4, 5구역이 부지조성 철거가 완료되어 하반기 중에 분양 예정에 있기 때문에 이 광명 뉴타운은 광명의 새로운 도시의 변화를 일으키는 기폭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도덕산의 아카시아 잎의 꽃의 향기가 아주 향기롭게 다가오고 있습니다. 네, 도덕산 쪽으로 옹벽을 설치하기 위한 기초 작업인 파일 박기 등 작업이 진행된 모습을 지난 영상에 비하여 많이 진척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광명 뉴타운 광명 14구역 푸르지오 포레나는 입주 이후에 바로 도덕산이라는 큰 정원을 가진 명품 아파트로서 지금 바로 산에서 들리는 이 새소리가 아파트 바로 앞에 있다는 것은 도시에서는 보기 힘든 아주 희귀한 명품 아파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
맑은 새소리와 향기로운 아카시아 꽃 향기는 푸르지오 포레나 입주자들의 고귀한 선물로 2023년 9월, 내년 9월 약 1년 4개월 이후에 입주가 시작이 되면 쾌적한 주거 환경을 향유할 것 같습니다. 지난 가을에 떨어진 낙엽을 밟으며 푸른 이 신록의 5월을 흠뻑 느낄 수 있는 푸르지오 포레나 114동 옆에 절경입니다.
<clears throat> 지난 3월 14일 1차 영상, 4월 14일 2차 영상에 비하여 오늘 5월 8일은 11층 위에 12, 13층을 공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
이상으로 보면 볼수록 탐이 나는 광명 뉴타운 광명 14구역 푸르지오 포레나 아파트 건설 현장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